이거 약간 못 보던 제품 같은데?
예, 요번에 빅쓰리님이 새롭게 출시한 제품들이 서울렙타일에 좀 들어왔어요.
뭐예요? 이거 용도가 약간 특이한 것 같은데?
이거 보시면요, 기존에 엑소테라 채집통 있잖아요.
네.
그 제품에 빅쓰리님이 커버를 따로 만든 제품이에요. 관상이 좀 편하게끔. 아, 이거 먼지가 묻었네. 관리도 톡 열고 축축 관리하고.
아, 이게 이렇게 위로 여는 거예요? 아, 지금 보면은 이게 기존에 이렇게 누워서 사용하는 엑소테라 사육장인데 부치류나 이런 애들을 위해서 이렇게 뚜껑 열리게, 어떻게 보면 이 뚜껑만 지금 개발을 하신 거네요, 이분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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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기성품에다가 새로운 제품을 이제 해서 조금 더 편리성을 높인 제품이죠.
문도 닫히고.
예, 안전성을 위해 잠금 장치도 있고요.
이거 너무 좋은데? 지금 보니까 이게 사이즈별로 있는 거죠?
예, 엑스테라 채집통이 소, 중, 대, 특대 4개 사이즈거든요. 소부터 특대까지 4개 사이즈가 가로형 이렇게 두 가지 버전.
사장님, 이거는 저거 아니에요? 렉사 터브에다가 사이에 끼는 거.
펜스락 2호를 많이들 쓰시는데 그 전용으로 칸막이를 만드신 거예요.
네. 펜스락 이후에 이거 칸 가운데 딱 쳐가지고
예, 좌측 우측 구분해서.
포용종들 위해서, 사실 베이비들 위해서 작은 터브가 필요했는데 이거 그냥 하면
예, 굳이 베이비 tub를 쓰실 필요가 없는 거죠.
이것도 하나 챙겨야겠네요.
어우, 감사합니다. <laughs> 이게 원형 케이지인데요.
이거는 뭐예요?
이것도 빅쓰리님이 만드신 제품인데 지금 이제 보호 필름이 있어서 좀 뿌옇게 보이긴 하지만 관상 효과를 높일 수 있는 절지류 케이지입니다. 오, 그렇게 <laughs> 위에서 관리가 할 수 있는 절지류들을.
아, 이게 절지류를 위해서 나오는 사육장인데 제가 보니까 비바리움용으로 써도 되겠는데요?
뭐, 예.
여기다가 난석 같은 거 깔고 이끼 심고 식물 놓으면 완전 테라리움. 이 제품도 이렇게 세로로 세우면은 테라리움 충분히 제작 가능할 것 같거든요.
예. 예. 그럼요. 얼마든지 가능하죠. <laughs>
저 한번 이거 시도를 해봐야겠는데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이제 이런 식으로 가로로 누워서 쓰는 사육장인데 이거를 이제 세로로 해서 부치류를 위해서 나무위성 동물들을 위해 사용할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열리는, 와, 굉장히 아이디어 상품인 것 같습니다. 걸개로 딱 고정을 시킬 수도 있고요. 여기가 지금 스티커네요. 이 빨간 부분들이 이 빨간색 선 부분 스티커를 떼어내서 여기다가 이제 접착을 시키는 것 같습니다. 그걸 시키기 전에 이 안에 이런 거, 저는 이 안에다가 간단한 테라리움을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이게 간단하게 하나 완성을 했습니다. 뚜껑 같은 경우에 이 뚜껑이 이렇게 위아래로 닫히고 이게 이제 약간 밀폐가 되기 때문에 이 수분 손실을 꽤 막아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습한 환경을 좋아하는 식물 위주로 여기서 키우면 될 것 같고요. 단순히 뚜껑 하나를 샀을 뿐인데 이 채집통을 아주 멋있는 vivarium으로 꾸밀 수 있게 되었습니다. 굉장히 진짜 좋은 아이디어 상품인 것 같고, 위에가 미닫이로 이렇게 되는 타란툴라를 위한 사육통도 만드셨는데 이것도 이렇게 멋있게 테라리움 꾸며도 굉장히 이쁠 것 같아요. 앞으로 우리나라 파충류 시장에도 이런 다양한 제품들이 많이 많이 출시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지금 제가 만든 이 제품들은 서울렙타일에서 구매가 가능하고요. 댓글이나 아래 정보란에다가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그쪽에서 찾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